<laughs> 돈 강화 템 가자. 240은 있으니까. must have slept. 오호. 아, 실험 부족하다. 냉기 강화를 가느냐, 냉기를 먹느냐. 냉기 가자. I can use this. 복수피해? 피해를 입으면 적에게 필살기 아. 먹자. 아 여기 이제 대근한데 여기 모 뭐, 여기서 집중해야 돼요. to Be sent screaming back to the hellish darkness. Ah. Oh. Yeah, 뭔가... 뭐였어? 뭐야 <웃음> <웃음> 집중하자. 집중하자. 아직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자, 아 h a t d 자 이거 이제 버릴까? 이거 버리고 이거 려 어? 이거 버려? 카 이거 보리이 여기서는 저거, 아테나를 먼저 하는 게 맞겠죠, 포세이돈 보다는. 이거 뭐야, 대장간 275원짜리, 이건 뭐죠? 뭐야? 이거 버그인가? 난저 위에 쐈는데왜 밑에 터지지? 시원하다. 이거 봐! 아니 이거 뭔데? 버그임. 또 3번. 야. 와우, 와우. 예스. 어차피 돈 버는 면 이득이야. 이득이잖아. of this place. 돈좀더벌올까 이거 대장간. 아, 망치를 버리고 망치를 두개 얻는 거네? 이거는 대장간. 이거는 너무 말도 안 되는 도박 아니야? 갑자기 그럼 핵 폭탄을 포기하는 거잖아요. 아테나, 아테나 반사, 아테나 반사로 무적 노려봐. 오 근데 이거 돌진 아니잖아요. 공격을 반사시 높은 피해. 아 이거 난 돌진인 줄 알았다. 아 그럼 좋은 건 아니네. 알았어. Oh 부 h i t Oh yes. 돈이 없다. 아 버리는 거네. 맞지? 버리는 거죠. 그래 한정 버리자. 여러분들의 의견 적극 수렴하겠습니다. Found it fast this time. Oh! 일단 선물을 Lord Aries. Off. 랜덤이냐 이거냐 d o f f 랜덤이냐 아레스냐 아 이거 이거 그둘다 r 거 s 냐아저이이에요오 r s 냐 i n a 이거 o r 아 g 이 r i g 요아 i g o 오이이이 차라리 1일. 이이지지않요요일 2월 1일. 2월 1일. 2월 1 1일. 2월 이것까지 하고 보스 갑시다. 신, 나 지금 신 있나? 이번 하는 게 맞겠죠? 장집 열자. 좋습니다. 가자 합니다. i have to do this. 폭탄 메탈 스킵 couldn't. 없나? 아이, 진짜 참... <목소리도> 아버지, 아프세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프세요 아버지, 아프시죠 아버지, 아버지, 어, 시발 자꾸 지 아버지, 요버지 아버지, 아 아버지 사랑합니다 당신의 자랑스러운 아들 이만큼 성장했답니다 아버지 아들이 자랑스러우신가요 역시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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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버지 공함 쓸게요 아이고 죽었습니다 아버지 알파노 어 어어어 어 좋댔다. Not yet. 어 씨발 아버지 존나 쎄. 어 씨발 아버지. 어우. 어. 또 있냐 설마? 난 어떻게? 네가 가라, 가라. 여기서 나가라. 제가 나갈 거라 하지 않았습니까, 아버지? 결국 그렇게 되었네요. 뭐아서 잠깐. 혹시 마네아나 그녀를 찾으면 어떻게든 그녀를 찾는다면 나를 대신에한 마디 전해주겠냐? 게로베르스가 잘 지내고 있다고. 뭐라고요? 잠깐만. 왜 내가 왜 아빠 이야기를 들어줘야죠? 어쨌든 제 질문에 답해주면 생각해볼게요. 음, 네가 뭘 물어볼지 잘한다. 하지만 네 입으로 직접 말해라. 페르세포네, 우리 엄마요. 왜 여기 떠났죠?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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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와 어둠이. 설마 3패 아, 제발. 아 씨. 아, 아니구나. g <laughs> 깨버렸구만 이제 엄마를 찾으러 지상으로 올라가 보자. 내가 해냈어. Beyond the f r 이빙빙선다 얼어붙은 수평선 한다 햇빛이 처음으로 볼 때까지 기다렸다가 혹 하늘 뚫고 전진하리라. 꼭 됐으면 좋겠네요, 닉스. 지상은 바람이 몰아치고 추위로 몸살을 앓고 있지만 왕자에게 경외감과 숭고함을 느끼게 하였다. 난생 처음 목격한 풍경 때문이다. 아름다워. 아, 우리 시청자분도 같이 시작해서 클리어했다고요? 무슨 메타 하셨죠? 저, 저건 뭐지? 저건 태양인가? 페로세포네가 무슨 신이에요? 혹시, 이게, 말도 안돼 분위기 좋은 거 봐라 안녕하세요 그 밖의 소상인자 누구인가? 사유죄를 체범만니 정체를 밝혀라 어, 어 페르세포네님이시네요 제 이름은, 제 이름은 자그레우스입니다 그리고 제가 그쪽 아들이에요 뭐? 어찌, 나가라 당장 나가지 않으면 쫓아내겠다, 나가! 아, 안 돼요. 그러면 당신이 페르세포니님이시군요. 저를 싫어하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답을 듣기 전까지 안 나갑니다. 살아계신 줄 몰랐어요. 왜 저를 두고 떠나셨죠? 너는 죽었어. 죽었다고. 그 타오르던 발이 태어나자마자 꺼졌단 말이야. 근데 너는, 네가 내 앞에 있다니 어떡해. 죽었다고요? 제가? 영영 죽었다고요? 하지만 살아있잖아요. 어머니는 제가 살아있는 줄 몰랐군요. 살아있었어 자그레우스라니 그가 네 이름을 그대로 지켜줬구나 살아있다니 어떻게 된거야 아 자리나 운명의 세자매여 내 아들아 시간이 흘러 이 자그레우스라는 캐릭터가 무한부활 캐릭터예요 시, 그리스 로마신화에서? 짧게 물시, 말씀드리면 제가 아버지를 마침내 이겼지만 아버지는 제가 어머니를 만나지 못하게 하려고 수단을 가리지 않았어요 하지만 결국에 제가 말을 전해달라고 하셨죠 케르베노스는 잘지낸다고요아 그가 전해달라고 부탁했구나 잘됐구나 얘기를 해보거라 어떻게 나를 찾았니 먼 길을 찾아왔다니 믿어지지 않는구나 아 그게 좀 피곤하네요 날씨가 익숙하지 않아서 아니 그게 아니야 넌 여기서 더 머무를 수 없구나 넌 여기 있을 수 없어 정말 저를 내쫓으신건가요 운명의 세자매는 잔혹하단다 네 아버지처럼 그곳에 묶여있는 몸이다 그래서 운명이 우리를 지금 갈라놓으려는 거야 네가 살아있다는 걸 알게 되어 가슴 벅차오르지만 이 만남이 도록 짧으니 가슴 찢, 찢어지네 아, 다시 올게요 이제 어머니를 찾았으니 아버지가 어쩌면 아버지가 저를 다시 보내줄실지도 몰라요 내가 그렇게 요구했다고 말하렴 그리고 네 아버지와 닉스가 어떻게 내게 네가 살아있다는 말을 한 번도 전하지 않았는지도 물었다고 전해줘 올림포스에는 모사꾼들이 가득하지만 그들은 다를 거라 생각했던 내가 순진했구나 전할게요 쓰러질 것 같아요 갈게요 스틱스가 널 데려갈 거다 아 자그레우스 자그레우스 우리 아들 음, 얘는 어차피 지상으로 못 올라가는 몸이네 어차피 지하에 갇혀있는 거구나 그런 스토리네 음 어차피 저승에서 존재하는 캐릭터네 얘, 자그레우스라는 애가 하데스의 아들이기 때문에 이제 아빠한테 다시 가볼까요? 늦었구나 지금 몇 시인지 아냐 뭐라고요? 제가 전투에서 아버지 이기고 엄마 찾았잖아요 그래도 그렇게 말씀하세요? 아하하 비진 그런 일이 있다면 내가 기억 못할 것 같느냐 말도 안돼 아무 일이 없었던 것처럼 행동하려고요 어머니도 저만큼 답을 원하세요 저를 지나가게 하라고 하셨다고요 다시 가게 해주세요 조용해라 대화는 끝났다. 네 허무 맹랑한 상상을 들을 시간도 장소도 아니다. 어? 이이제제어어서서터터의해해야지지알네닉스한한테보자자아아지지네 네 손에 에쓰졌졌나나의의아지지 그의 의에에쓰졌졌이이이이다러러훨훨자자비롭승승였을을야야슨슨바이이 그의 돌아온 a n 생모는 찾았니? 찾았어요. 엄마가 있었어요. 어머니는 닉스님이 말씀하신 그곳에 있었어요. 생각보다 짧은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위에서 오래 생존할 수 없었어요. 왜 제가 무조건 죽을 거라 말안해 주셨죠? 어내 아이야, 난 이런 말을 거의 하지 않지만 나도 몰랐단다. 아니면 믿고 싶지 않았던 거지? 지상이 내게 그런 영향을 미치다니. 아버지의 운명이라고요? 하지만 아버지는 제가 올라갈 때마다 멀쩡히 서서 저를 기다리던데요. 하지만 어쩌면 이 영역에 멀어질수록 더 심해지는 걸지도 모르겠네요. 그렇다면 너는 지금 내 힘보다 더 위대한 힘에 의해 이 영역에 속박되어 있다는 건데 나에게 말해다오 베르세포네를 일생 단한 순간만 볼수 있다는 걸 안다 하더라도 그녀를 만나기 위한 여정에 나서겠니? 에, 그럴 거예요. 묻고 싶은 게 많아요. 그렇다면 결혈을 다져 그녀를 다시 한번 찾아 나서렴. 그리고 함께할 짧은 순간이 나면 의미 있게 쓰러지스거라. 필멸자들이 그러하듯. 또 있어 이거? 또 올라가야 돼요? 네 아버지는 대가를 바라고 넥타르를 건네는 것은 좋아하지 않는다 안티 사랑하는 아이야 하지만 나는 네 아버지가 아니니 그리고 나는 이런 것과 무관하게 애정을 너한테 주고 싶단다 이거 풀스토리 보려면 아빠 뚝배기 수십 번깨야 된다고요? 와... 추가 옵션 자금원, 하데스 집에서 탈출 시도할 때마다 10원을 가지고 시작합니다. 단계마다 생명력이 5씩 증가합니다. 전체 생명력? 이거 개사기 아니야? 이것도? 이거 어디까지 올릴 수 있어? 뭐 개사기 캐릭 아니야? 이러면? 형타 근데 이거 특수공격 특수공격 폭발을 흡수한 후이 흡수한다는게 무슨 뜻이에요? 좀 이해가 안되네 이제 자야지 어 그렇죠 자야죠 축하합니다 하데스 형들 규약을 내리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조건을 교환케 합니다. 열기 게이지가 더해집니다. 가득 찬 상태에선 귀중한 보상을 줍니다. 열기 게이지가 가득 찬 상태에 각 지하세계 지역 보스를 한 번에 하여 격파시 보상을 받습니다. 아, 이제 난이도를 내가 조절할 수 있구나. 9분 이내 클리어입니다. 모든 함정과 용암이 400퍼. 모든 적들이 단계마다 빨라진다. 각 지하 세계 지역을 벗어나려면 은혜를 한개 제거해야 합니다. 와 개빡시다 이건. 방어구를 입은 적들의 능력이 단계마다 한 개씩 같습니다. 모든 적들 전체 생명력이 단계마다 15%씩 증가합니다. 각 지하 세계 보스가 새 기술을 익힙니다. 교전에 나타나는 적들의 수가 늘어납니다. 피 회복 효과가 단계마다 덜 회복됩니다. 그렇다네요. 자, 여기까지 하고 봐 주시면 감사드리고 내일 봅시다 내일. 내일. 네, 내일 봅시다. 오늘 재밌었고요. 다들 아, 꿀잠 주무시고 새벽까지 봐주신 분들 다들 감사드립니다. 감사의 인사. 고맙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장집 오케이.